안녕하십니까, 대시랭자 임조입니다. 벌써 초겨울입니다. 12월 이제 둘째 주를 향해 가고 있고요. 저는 전라남도 해남에 왔습니다. 왔어! 우와, 오케이, 크다. 우와, 좋아. Good. 자, 붕어 보호 차원에서 뜰채 되겠습니다. 아이고, 야, 오프닝 하려고 딱 의자에 앉았는데 미끼 딱 달자마자 월척급 붕어가 한수 반겨주네요. 아, 떼창 앞에 저기 생자리 작업한 데인데 기분 좋습니다. 아, 진짜 요즘 이렇게 <laughs> 시작하면서 고기 잡은 지가 너무 흥분했네요. 야, thank you. 자, 12시 방향에 제대로 가서 걸렸습니다. 자, 당연히 월척 되겠죠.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자, 48대 저 생자리 작업한 데입니다. 떼장 앞에 바짝 붙인 데서, 떼장 바로 앞에서 저 커브 도는 본류로 딱 만나는 커브 구간에서 자, 12시 방향에 제대로 가서 훅 뗐습니다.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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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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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갑니다. 오케이, 그렇지. 오, thank you. 오, 씨알은 크지 않은데 당차. 야, 지금 첫 번째 붕어를 방생하지도 못했는데 지금 연거푸 붕어가 나옵니다. 아, 야, 지금 첫 번째 붕어를 방생하지 못했는데 지금 두 번째 붕어가, 자, 8치급 붕어가 자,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좋습니다. 자, 8치급 두 번째 붕어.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2시입니다. 아주 폭발적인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첫 번째 32붕어. 아, 막, 미안하다. 오, 지금 갑자기 입질이 들어와서 막 계측 선반에서 계속 굴러가지고 좀 상처가 입었습니다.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아, 미안하다. 자, 첫 번째 32붕어. Thank you. 와, 크다. 자, 이건 8치 붕어. 자, 8치 붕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Thank you.
어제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었고 힘들었습니다. 어제 11m가 넘는 굉장히 강한 바람이 불었고요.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도 뭐 기온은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수온도 역시 굉장히 차갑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12월 전라남도 본 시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기에 적절하게 잘 찾아왔습니다. 지금 제가 사는 지역구 충북, 충남 주로 다니는 포인트는 이제 살얼음이 잡히기 시작해서 전라권에서 이제 낚시를 해야 됩니다. 오늘 이곳 전라남도 해남에서 좋은 붕어, 월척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대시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세팅을 마치고 막 대를 정비하던 찰나에 입질이 연거푸 들어와서 두 수를 낚았습니다. 월척급 32 한 수, 그리고 8치 한 수 이렇게 두 마리를 낚았는데요. 지금 갑자기 오후 4시가 들어서면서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네요. 지금 하늘도 굉장히 지금 구름이 많습니다. 아까 좀 날이 괜찮았거든요. 해가 살짝 비치면서 수면이 잔잔했는데 그때 막 입질이 막 들어왔는데 역시 바람은 그다지 조황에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네, 오늘 낚싯대는 총 13대를 편성을 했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긴 대로 해서 저 사가 내리는 마름, 조금 조금씩 있는 그 사가 내리는 마름 자리를 지금 공략을 해 놓은 상태고, 거의 뭐 맹탕, 거의 이제 맹탕이라고 보시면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안 쪽에 이제 떼짱 군락, 떼짱 수초 군락을 조금 떼짱 수초를 좀 보고 있고, 좌측의 떼짱 쪽의 수심은 1m 40에서 넘어가면서 1m 60, 가장 깊은 곳이 1m 60권, 그리고 넘어가면서 우안 쪽으로 확 올라타는 70권, 깊어봐야 80권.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심은 1m 60권에서 7, 80권 수심을 고루고루 노리고 있습니다. 총 낚싯대는 13대 편성을 했고요. 오늘 이곳 전라남도 해남에서 좋은 붕어 계속 보여드릴 수 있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밤 기온이 영상 1도까지 떨어집니다. 내일은 영하 3도까지 떨어지고요. 지금 추워지는 중입니다. 지금 12월 이제 12월 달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이제 추위가 오는데, 이랬을 때 이제 두 가지 이제 내용이 있어요.
날이 추워지면서 적정 수온이 맞고 이제 찬바람과 떨어진 수온 때문에 굉장히 굵은 씨알의 붕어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냥 아예 입을 통으로 닫아버리면서 낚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촬영이 오늘이다 보니까 대를 펴면서는 이제 뭐 해가 좀 있었어요. 그때는 좀 입질이 좀 활발하게 들어오다가 지금 오후가 되면서 지금 영상 2도권으로 지금 떨어진단 말이죠. 굉장히 춥거든요. 지금 제가 옷을 4복 포함해서 지금 3겹, 지금 요거까지 4겹인데도 지금 굉장히 지금 등골이 지금 오싹할 정도로 약간 찬바람이 이렇게 딱 기온이 떨어뜨리는 바람이 지금 느껴져요. 과연 이런 상황에 좀 입질이 들어와 줄지 굉장히 좀 고민이 됩니다. 예, 수온이 지금 떨어지면서 그래도 입질이 좀 적게 들어온 대신 사이즈가 좀 굵었으면 혹시라도, 예, 입질이 뭐 한 10번 들어올 게 한 번만 들어와도 되는데 뭐 그것이 뭐 30대 후반급들이 나온다 요러면은 내용 좋죠. 예, 차라리 찬바람이 불고 수온이 떨어지면서 굵은 붕어가 나온다 요러면 또 조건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뭐 물론 날씨가 좀 계속 지금 추워지고 있는 중이지만 긍정적인 내용을 가지고 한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게요. 찹니다, 찹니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아, 오케이, 좋아요. 야, 근데 바람이 많이 불다가 바람이 딱 멈추니까 입질이 오는데, 야, 씨알은 크진 않습니다. 야, 파이팅 좋고. 자, 세 번째 붕어. 바람이 굉장히 심했어요. 예, 오후에 바람이 굉장히 심하다가, 자, 8치급 세 번째 붕어 좋습니다. 자, 전라도 붕어답게 아주 생긴 게 딱 나 전라남도 붕어입니다 라고 생겼습니다. 자, 8치급 하세요. 네, 현지인 분이 오전에 오셔서 뭐 초저녁에 정말 케미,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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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으아! 굵다! 굵어! 아, 야, 뭐야, 부들에 딱 가서 꼈네. <laughs> 굵은 줄 알았더니 씨알은 이렇게 크진 않은데 턱걸이급 될라나? 으짜! 날라오자. 아, 저쪽이 수심이 좀 깊어요. 한 메타 60 정도 되니까 힘을 좀 쓰니까 아, 굵게 느껴져요, 씨알이. 아, 이거 촌놈이 전라도 왔다고 이거 딱 힘을 이거 2배, 3배 증폭시켜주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월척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자, 네 번째 붕어. 오케이. 자, 네 번째 붕어입니다. 아, 제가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현지인분께서 정말 진짜 케미가 꽂기 무섭게 초저녁 입질이 많다고 했는데 어제 오늘 바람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리고 기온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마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그거에 한 절반의 절반은 그래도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붕어 월척 되겠죠? 자, 한번 계측 한번 해보고 방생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월척이 안 되네요. <laughs> 딱 30 나옵니다. 월척이 안 돼요. 딱 30 나옵니다. 자, 턱걸이가 안 되는 그런 씨알. 너는 1cm만 더 컸으면 월척이라는 좋은, 아주 좋은 붕어가 됐을 수도 있었는데 월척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딱 30 나오네요. 9치가 꽉 찬 턱걸이에서 조금 모자라는 30, 딱 30cm 나오는 붕어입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피디님. 자, 가세요. 네 번째 붕어. Thank you. 우와, 크다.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커, 커. 아, 감았는데? 매달려 있는데, 그죠? 아이고, 자른데 마름을 매달았구나. 아, 참. 이제 씨알이 좀 밤에 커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계속, 야, 제일 작은 붕어가 한 마리 나오네요. 자, 우이구, sorry, sorry, sorry. 미안하다. 자, 그래도 풍채는 아주 멋집니다. 자, 7치급 붕어. 자, 다섯째. 지금 시각은 지금 이제 8시 초저녁인데 바람이 없어요. 어제는 바람이 굉장했거든요. 오늘은 바람이 전혀 없는데 입질은 바람도 없어지면서 <laughs> 입질도 전혀 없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멘트했듯이 기온이 낮아졌어요. 어제보다도. 예. 지금 밤 기온이 툭 떨어지다 보니까 이 체감온도 여러 가지 이 바람의 영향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수온과 체감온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고기 활성도가 지금 붕어의 입질 활성도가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자, 잔씨알이지만 아주 아주 뭐 입질 시원하게 해줬습니다. 뭐 쫙 올리다가 내두니까 그냥 아주 뭐 거침없이 빡 하고 빨고 가더라고요. 자, 7시급 방생하겠습니다. 가세요. 자, 용감한 7시급 가세요. 피디님 갑니다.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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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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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밤에 씨알이 잘 지. 밤에 이런 씨알이 나오면 안 돼. 에? 아, 참. 예, 지금 시각이 이제 9시가 넘어섰는데요. 씨알이 뭐 입질은 뭐 아주 중요하게 올라오는데 또 <laughs> 7치 붕어가 나왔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10시, 12시 이렇게 새벽으로 향해야지 조금 굵은 씨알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오늘 바람도 없고 정말 좋은데 조금 수온이 차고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갔다는 거, 한 그래도 평소보다 2, 3도 정도 떨어졌다는 거, 그것 때문인지 굵은 씨알이 좀 붙어줘야 되는데. 자, 7치 붕어. 와우, 기 세우는 거 봐라. 입질은 정말 대물처럼 했어요. 이렇게 쑥 아주 막 이렇게 스무스하게 소프트하게 딱 올려서 딱 섰다가 다시 쭉 밀더라고요. 자, 7치 붕어 좋습니다.
제가 좀 챔질을 좀 늦게 하는데도 계속 12시 방향에 걸리는 게 챔질을 좀 일찍 가져가서 좀 헛챔질을 한두 번 정도 했거든요. 입질을 좀 끝까지 좀 늦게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활성도는 괜찮아 보입니다. 내두면 끝까지 왔다 갔다 미는 거로 봤을 때는 계속 계속 지금 확실하게 먹어주고자 하는 거거든요. 지금 나쁘진 않아요. 활성도가. 12시 방향에 보이시죠? 12시 방향에 제대로 가서 딱 훅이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7시급 붕어. 자, 보내겠습니다. 자, 가세요. 슝. 잡아요? 잡아요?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잘아? 아, 참. 아, 투정 부리는 거 아닙니다. <laughs> 기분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아, 마리수는 감사한데 고맙고 너무 좋은데. 아, 또 7시. 자, 넌 아니야. Thank you. 야, 입질이 새벽인데. 야, 살짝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 지금 옥수수엔 전혀 반응이 없고 지금 5대 정도 지금 옥수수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13대 중에 5대는 옥수수, 나머지는 지렁이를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옥수수에는 전혀 입을 안 대고 지렁이에 지금 입질을 하는데요. 야, 지금이 새벽 5시입니다. 근데 새벽 3시부터 2시간 동안 비가 내렸어요. 근데 뭐 예보상은 1mm가 잡혀 있었는데 거의 2시간이 내렸으니까 제법 많이 내렸습니다. 뭐 5mm 이상 주적주적 내렸고, 한마디 살짝 올리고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디님 한번 12시 방향 봐주십시오 그랬더니 하, 요게 물고 있네. 여지껏 나온 사이즈 중에 가장 씨알이 잘 씁니다. 이게 어떤 비가 긍정적인 영향도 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막 사이즈를 이렇게 확 떨어뜨리고 입질도 예민하게 하고 부정적인 영향도 많죠. 특히나 이제 겨울철에 비는 호조항보다도 이제 부정적인 내용면이 많아요. 예, 당연히 수온도 떨어뜨릴 것이고 붕어의 활성도를 올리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악조건의 상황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동이 트면서 좀 좋은 내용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밤에는 씨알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자라서 점점 더 실망감이 지금 계속 들고 있습니다. 뭐 이 시기에 이게 어딥니까? 하지만 전라남도 와서 조금 더 굵은 씨알을 좀 노려보고 싶은 <laughs> 이제 어린 마음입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보내겠습니다. 가세요. 이제 수온을 떨어뜨리는 그런 찬바람, 그리고 비가 내렸어요. 새벽에 자정이 넘어가면서부터 새벽 3시에 비가 내려서 5시까지 2시간 굉장히 많은 비가 내렸고 지금도 계속 오락가락합니다. 네, 이제 오전 10시가 넘어섰습니다. 끝까지 버텨봤는데 뭐 저의 기술과 실력으로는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해가 정면이라 굉장히 서 있기가 곤욕스럽습니다. 일단 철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지금 12월 이제 둘째 주를 향해 가고 있는데 11월 말일경에 홍성권에서 촬영을 한번 했습니다. 근데 조과를 보지 못하고 그곳에 이제 환경정비를 동호회 분들과 그 현장에서 만난 동호회 분들과 그곳에 환경정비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휴식을 취하고 다시 전라도로 왔는데 전라남도 해남에서 괜찮은 조과를 좀 이루고자 부푼 <laughs> 마음을 가지고 하루 미리 와서 작업도 하고 현장도 좀 찍어보면서 열심히 노력을 했으나 날씨가 받쳐주질 않았습니다. 현지인 분께서 한 일주 전만 해도 이곳의 상황이 굉장히 좋았다고 그러는데 역시나 낚시는 뒤늦게 쫓아하면 잘 안 됩니다. 예, 그 순간 그리고 그 상황 여러 가지 이런 패턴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붕어 낚시고, 저 또한 이 전라도 와서 늘상 어떤 여운이 남는 그런 아쉬운 낚시를 하고 항상 철수를 합니다. 하지만 어제 32 포함해서 뭐 7치, 8치 이런 것들로 해서 한 10수 정도 낚았으니까요. 그거에 만족을 하고 다음에 전라남도권을 다시 올지 아니면 얼음 낚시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할지 그것은 날씨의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멋진 장소에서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봉지화에서 낚싯대 부셔진 거와 이 라면들, 엄청 오래된 퇴적물들입니다. 이런 거 절대 봉지화해서 버리시면 안 됩니다.
너무 와, 너무 많이 막 그냥 쑤셔 박아놨어요. 눈에 안 보이는 게 다가 아닌데.
쓰레기입니다. 방치돼 있던 또 이 쓰레기를 전부 다 치우고 가겠습니다. 네, 하류 쪽의 환경정비는 거의 뭐 90% 가까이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좀 미진한 부분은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서 지인분 한두 분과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중류에서 한 2, 3일 정도 더 낚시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국을 연고로 둔 한 10여 명 정도의 소규모 모임이신데 노지의 모임 맞죠? 예. 저쪽 중류권에서도 환경정비를 말끔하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오늘 아마 이곳의 저수지가 굉장히 깨끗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철수하실 때 환경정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비 정말 잘하였고요. 앞으로 동호회분들 이런 모습 많이 보여주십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